안녕하세요. 안동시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 낮 동안 따뜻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이동 도움, 목욕 도움, 위생관리, 건강관리, 실버체조 및 다양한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대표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일반 정원 백십오 명, 치매전담 주간보호 정원 스물다섯 명으로 안동시 내에서도 가장 규모가 있는 주간보호센터로서 치매, 중풍, 파킨슨, 거동 불편 등 고령으로 인한 노인성 질병으로 장기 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서 건강을 유지하시며 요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의 생활을 지속하실 수 있도록 주간보호를 통해 어르신의 돌봄과 건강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셋째 주 센터 운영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어르신들께서는 센터에 오셔서 신체 기능 유지를 위해서 실버체조를 하고 계시는데요. 어르신들께서는 손목관절, 팔관절, 어깨관절 등 신체를 사용하지 않으면 관절 구축이 발생하여 움직이시기가 어려워져 스스로의 생활을 유지하시는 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매일 신체를 움직이는 체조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의 신체 기능 유지를 위한 실버 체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께서 손의 움직임과 인지 기능을 적절히 유지하실 수 있도록 전문화된 인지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어서 지난 한 주간도 만다라 색칠, 숫자 연산, 사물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어르신들께서 집중하여 생각하는 훈련을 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노후에 있어서 어르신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무료함인데요. 저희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들께서 노인성 무료함과 우울감에서 벗어나 생활 가운데 활력을 느끼실 수 있도록 실버 노래 자랑, 실내 낚시 놀이, 봄볕 산책 등의 즐거운 여가 프로그램에도 참여하셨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 노년 생활에 있어서 활력과 함께 생활의 환기가 되도록 미용 서비스와 함께 마사지도 이용하셨습니다. 이처럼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에서는 어르신께서 건강을 유지하시며 집에서의 생활을 지속하실 수 있도록 맞춤형 프로그램에서부터 기능회복 훈련과 다양한 여가 활동, 자체 조리하는 맛있는 식사와 건강관리까지 안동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드리는 전문화된 주간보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혹시 안동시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아 낮 동안 이용하실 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안동시에서도 규모가 있고 주간 돌봄을 통해 어르신의 건강관리를 담당하고 있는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가 어르신과 보호자분들의 만족과 웃음이 되어드리겠습니다.